어서 와라. 이야, 성준이네 반에 이렇게 예쁜 친구가 있는 줄은 몰랐는데 앞으로도 성준이랑 사이좋게 지내거라. 성준아, 3시 되거든 거실로 내려오거라. 은서도 같이 데리고.
양사 보감 시작해. 응?
그런 말을 입에 올린다는 건 이미 초조하다는 증거다. 승부는 이미 결정났군.
응? 폐하, 고졸하시옵소서. 격한 감정으로 군사를 부리는 것은 위험하옵니다. 신이 출전하겠사오니 폐하께서는 승전보를 기다리시옵소서.
너를 어떻게 키우느냐 하는 점에서 우린 의견 차이가 너무 컸지. 예리, 이 모든 게 네 탓이다.
패밀리. 나한텐 원래 가족이 없었어. 한국에 배속됐을 때도 배웅해주는 사람조차 없었지. 언제나 늘 외롭고 쓸쓸해서 몸을 움직이면 잊을까 하고 권투를 시작했는데 다들 너무나 친절하게 대해줬어. 지금은 체육관 사람들이 내 패밀리야. 가족을 위해 열심히 하겠어. 내가 싸우는 이유는 그것뿐이야. 바로 그거야. 혼자서 움직이니까 힘이 없는 거지. 하지만 플랭크톤이 힘을 합치면 절대로 무시하지 못할 거라고. <laughs> 집게사장한테 플랭크톤 한 마리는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플랭크톤이 두 마리, 아니 10마리, 아니 100마리, 아니 1000마리가 있다면 그 아무도 나를 못 막을걸. 바다에 사는 모든 플랭크톤을 다 불러 모아야겠어. 플랭크톤은 이제 모두 뭉쳐서 함께 사는 거야! 집게사장이 아무리 잘났다고 해도 수백만 마리의 천재 플랭크톤이 한꺼번에 덤비면 당해내지 못할걸. 다 모였군. <laughs> 어서 와요, 여러분. 우호호! 나는야 누더기 선장. 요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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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요호 요호 호호. 나는야 바로 누더기 선장이야. 아, 충분하다. 좋아, 내 몸아지. 분홍색 녀석은 배운전을 하니까 네가 오늘 밤에 첫 번째 희생자를 찾아라. 여기 이 망원경을 사용해. 어서 서둘러! 달빛이 저물기 전에!
<laughs> 이 라팡님을 붙잡겠다니 꿈도 야무진데 아미고. 아듀. 방금 누군가 날 노려보는 것 같았는데 다비다. 아무튼 일단 숨는 게 좋겠지 그래.
이럴 수가. 물속에서 열에너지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웃기지 마!
지금 누구더러 개라는 거야?
이유씨, 잘 잤니? 오늘은 계속 집에 있을 거라며? 큐브가 그러더군. 그럼 나갈 거니? <laughs>
오, 그래, 나 오랜만이구나. 잘 지냈느냐? 아, 그 녀석 손보는 건 식은 죽 먹기지만 내가 허리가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어. 마계 개조 계획에 너무 힘쓴 나머지 허리를 다쳤지 뭐냐. 그래서 큐브한테 마사지를 받고 있다.
이야! 이야! 사이비 교주 같은 녀석, 백성들을 속여내다니.
아가씨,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제가 처치하고 오겠습니다.
왜시아가? 이야! 잠깐만, 이 녀석도 우리와 같은 마족이지? <laughs> 우리들과 손을 잡는 게 어떠냐? 아무리 그래도 넌 슬랭님을 이기지 못할 테니까. 역시 같은 마족이야. 얘기가 잘 통하는군. <laughs> 이런 녀석이 슈퍼사이어인이야? 야야, 꼬마야. 넌 누구냐? 네 녀석이 반갑다.
거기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는 건 아직 이 도시 어딘가에 숨어 있다는 얘기야. 이런 데서 지키고 있어봤자 나올 리가 없지. 가자.
조심해서 가세요. <laughs> 잠깐만, 준이 학생. 준이 학생, 열심히 공부하는 건 말리지 않겠지만 그래도 앞은 잘 보고 다녀야지. 안 그러면 넘어져요. 그리고 가끔은 기분 전환이 필요해요. 그 중에서도 노래방이 최고지요. <laughs>
자, 유타카, 가자. 피해자 처음 발견하신 분이 그러니까 피해자 동생이신 시게타 구미 씨라고요. 사야카 씨는 가사 도우미랬죠? 그렇다면 구미 씨가 집에 돌아올 때까지 이 집엔 당신하고 피해자인 아케미 씨 두 사람밖에 없었겠군요.
이거 가격이 떠오르겠군요. 저럭은 1,000만 원도 넘겠는데요.
됐어. 난 한 번 본 건 모조리 여기다 입력하는 버릇이 있어서 필요 없는 건 가능한 한 안 봅니다. 아, 근데 무슨 일이신지요? 아, 에지마 연구실 말입니까? 있었어요. 에지마 교수 능력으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학생이었죠. 싸움을 계속해라. 살아남는 라이더. 나하고 싸워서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다. 13번째 라이더인 바로 나하고.
사쿠라노 치에코 씨를 만나고 싶어서 좀 서둘렀지. 사쿠라노 씨는 아직 안 오셨나? 뭐라고? 아키라 이단? 뭐야, 아직 코올리기에 어린애잖아. 아들한텐 별로 관심 없네. 아무튼 시원한 차 한잔 주게.
이거야, 원. 넌 잠도 안 오냐? 도대체 니놈의 정체는?
틀림없군. 우치하 이타치. 앞으로는 무슨 앞으로? 니놈들은 지금 내가 처리해주마. 너희들은 현재 수배 목록 S등급에 올라있는 중죄인이야. 이타치, 그런 엄청난 사건을 일으켜놓고 다시 마을에 발을 들여놓다니 배짱 한번 두둑하구나. 이게 바로 내 차크라 칼이다. 이 칼은 주인이 가진 차크라 성질을 흡수하는 특별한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지. 쥐어봐. 너도 한번 칼에다 차크라를 흘려 넣어봐라. 잘 들어라. 바람의 성질 변화는 차크라를 두 쪽으로 나눠 맞대고 문지른다는 느낌이야. 두 차크라를 맞대서 칼을 갈듯 얇고 예리하게 만드는 거지. 이노, 너는 성격은 드세도 남을 잘 챙기는 아이야. 초지도 시카마루도 하나같이 어설픈 녀석들이니까 부탁한다. 그리고 사쿠라에게는 지지 마라. 인술도 사랑도. 조지, 너는 동료를 아끼는 다정한 사나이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강한 닌자가 될 거야. 좀 더 자신에게 자신감을 가져라. 그리고 다이어트해서 살도 좀 빼고. 그리고 시카마루, 너는 머리도 잘 돌아가고 닌자로서의 센스도 뛰어나서 호카게도 될 수 있는 닌자다. 뭐 귀찮은 걸 질색하는 너는 내키지는 않겠지만, 장기, 너에게는 한 번도 이기지 못했구나. 그리고 그 왕자 이야기 말인데 이제는 상관없겠지. 담배도 끊었었지만 담배는 내 주머니에 들어있다. 마지막 한 대를 내 유품으로 마지막 마무리를 지을 줄이야. 감동으로 움직일 수가 없구나. 잠깐만 기다려다오. 그럼 그때 미처 말 못한 한마디만 더 덧붙이게 해다오. 너희들한테는 이제 더 이상 해줄 말이 없구나. 그야말로 완벽한 이노 시카초였다. 레이지! 지금이야! 나와 함께 지령을 없애버려! 이제 넌 나하고 같이 봉인되는 거야. 고맙게 얘기할 거다. 큰 소리 치지 마, 레이지! 뭐 하는 거야? 빨리 공격하지 못해! 난 절대로 죽지 않아! 너희들의 생명이 살아있는 한 나도 살아있을 거야. 저기 죄송합니다. 담배 좀 꺼주시면 안 될까요? 여기 금연성이거든요. 괜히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주지 말고 저기 뒤에 있는 흡연성에 가서 피우는 게 어때요? 그럼 사람의 목숨이 걸린 일인데. 위에 빨간 단추는 물이 들어오는 걸 멈추는 거고 아래 파란 건 멈춘 물을 다시 들어오게 하는 거란다. 물을 조정하는 건 제어실에서 하는 일이지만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 들어오는 물을 멈출 수 있도록 한 거란다.
이미지. 그 여자는 죽어 마땅한 사람입니다. 2년 전 제 처와 아들 아이가 뺑소니 차에 치여 죽었습니다. 네, 그 여자였어요. 그 여자가 아버지와 여기 왔을 때 둘이 하는 얘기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제가 아무것도 모른다며 비웃더군요. 그 여자는 죄의식 같은 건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는 사람이에요.
덴마 선생, 자넨 이쪽이 아니야. 지금 당장 제1수술실로 가보게. 원장님 지시야, 빨리. 시간 없어.
파인 공주님, 레인 공주님, 달나라를 다스리는 문마리아 여왕 폐하의 명을 받아 두 분을 모시러 왔습니다. 땅인 마녀 역할은 파멜라, 먹보인 괴력 사나이 역은 탱크, 그리고 단검의 명수인 괴인과 싸우며 마녀의 소굴로 향하게 되겠죠. 물론 당신이 빠지면 안 되죠. 디오는 주인공의 단 한 명뿐인 동료니까요. 두 사람은 힘을 합쳐서 쌍둥이를 구출한 다음 사랑에 빠지죠. 그리고 해피엔딩.